오늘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몇 년 만이야 또 이거 거의 3년 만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임도길이 있는데요. 오늘은 바모스 팀과 같이 갑니다. <laughs> 클래식 바이크 모임에 들었는데 그 중에서도 임도 타시는 분이, 임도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잘 됐죠 뭐. <laughs> 개꿀이죠 개꿀 진짜. <laughs> 원래 임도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임도를 타다가 또 이제 엔듀로로 산으로 가버리잖아요 완전히. 그러다 보면 비던 임도를 타는 사람들을 만나기가 정말 힘들어요.
Look around you. Open your mind. The world has been left broken. Open your mind. The world has been left broken.
아, 타이어 바람도 뺐더니 아주 타이어가 말랑말랑하네요. 그냥 승차감이 저속 중에서는 일품이네. <laughs> 아, 이제 임도 초입에 다 와갑니다. 살짝 긴장도도 되고 우리 40대 30대 갱년기 초입에 아드레날린을 생성해줘야죠 또. 아, 아드레날린 뿜뿜 하러 갈까요 이제? Off mode. Off mode라고요. Off mode. Off mode 했어요? Off?
Off mode 했어요.
예. Off mode 했어요?
예?
Off mode.
그게 뭐예요?
오프로드 모드.
아, 프로예요?
예. Enduro 그냥 엔듀로 프로?
엔듀로 프로예요?
<laughs> 갑니다.
Let's go! 뭐다. <laughs> 아, 경치 보소. 와, 죽인데! 너무 보이소. 깍두기라 좋네. 오! <laughs> 오! 와, 큰일 날 뻔. 아, 절벽 라이드길. 오! 와, 경치를 봐야 되는데 단체를 이렇게 많이 가니까 경치를 볼 수가 없구나. 와, 죽인다 진짜. 와, 아, 덥다. 역시 임도는 더워. 와, 진짜 아름답다, 아름다워. 와, 오, <laughs> 산세 보십시오. 와, 와, 끝내준다, 끝내줘 진짜. 아니, 내가 앞장서면은 영상을 못 찍잖아 계속. <laughs> 처음인데, 거기다가 타이어가 온로드잖아요. 예. 아, 깍두기 부럽다. <laughs> 오늘 깍두기 진가가 나오네. 예. 두 번째 랠리 이어집니다. 오늘은 이번에는 어드방 뒤를 따라서 가겠습니다. 카메라 앵글 좀 나오게. <laughs> 뚱뚱하긴 뚱뚱하네. 여기가 금산의 역평리 임도인데요. 임도길 따라서 금산에서 출발해서 진안으로 빠집니다. 경치가 또 일품이죠. 두두두두두. 너무 갔어! <laughs> 우회전인데. <laughs> 두 번째 임도길을 가야 되는데 어드방이 넘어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임도 코스. 여기가 진미죠. 진짜 오리지널 진국. 바리케이트를 통과해야 되는데. 예. 어? 뚫렸다! <laughs> 여러분 완전 대박임. 길이 뚫려있음. 대박. 여태까지 여기 임도 타면서 길이 뚫린 거 처음 봄. 갑니다. 지긴데! <laughs> 와, 돌박 튀네. 돌박 튀어. 우와, 그 자갈이 좀 섞여있어야 재밌어. 깍두기. 우와, 흙이 여기까지 튀어. 와, 와, 우와. 와, 너 잘 간다. 저 큰 둥치가. <laughs> 와, 재밌다. 진짜 재밌다. 와, 직인데. 오, 오. <laughs> 잘 탄다. 역시. <laughs> 와, 너무 질 뻔했는데 잘 타네. 와, 막 아드레날린이 막 솟구칩니다. 솟구쳐 진짜. 어? 긴장감 몰입 짱. 와, 이래서 임도 타는 거야. 이래서 임도를. 아까 금산에서 진안 쪽으로 오는 임도보다 여기가 훨씬 좋아요. 와, 여기 자갈밭이 있어야 돼. 이렇게 잘 탄다. 저 지금 어드방이 타이어가 <laughs> 공도형이거든요. 공도요? <laughs> 아, 공도 타이어로 임도를 막 조지고 있습니다. 진짜 대박. CRE로 오다가 리터급 바이크로 오니까 그래도 힘이 남아 돌아요. 두두두두 올라가네. 언덕 같은 경우도 자갈밭도 그냥 CRE보다 <laughs> 괜찮은데? 저런 임도는? 와, 나도 그러고 보니까 깍두기가 아니라 앞바퀴가 살짝살짝 막 어떨 때는 미끄러질 때 겁나네. <laughs> 아, 남자는 진짜 어드벤처지. 어?
조시나 까잡숴.
아, 다들 잘 탄다 진짜. 어? 다들 잘 타. 저 임도 오늘 처음 타는 사람입니다. 저게 쭌분? 쭌? 이름이 모르겠는데 오늘 임도 처음 탄다는데 기가 막히게 타네. 낙석 봐라.
와, 낙석 봐라. 쭈씨 어때요? 기가 막히죠? 아까보다 훨씬 낫죠, 얘가.
여기 다이나믹하네.
여기는 자갈밭이랑 막 다 나오니까.
앞바퀴 몇 번 꺾일 뻔했어.
자드 머플러가 진안 산자락을 쩌렁쩌렁 울리고 있습니다. 그냥 트라이엄프 임도 괜찮은데요. 오늘 완전히 그전에는 살살살살 타는 임도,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거친 임도가 아니었는데 오늘 살짝 좀 거친 임도를 타는데, 와, 와, 얘 차고가 조금 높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막 바위가 닿네, 배가. 와, 자드 머플러 소리 봐라. 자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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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우리는 탄다. <laughs> 폭포 보십시오. 와, 진짜 사람 손길 없는, 때가 묻지 않은, 아, 죽인다. 잠깐 폭포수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요. 와, 길 이쁘다. 자, 숲길 죽이죠. 와, 초록초록 한 개. 와, 이런 길을 바이크를 타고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와, 왜 섰어? 짱. <laughs> 진짜 예뻐. 나무 색깔이랑, 나무가 또 침이 없어, 침이 없어. 이쁘니까 바이크를 세워요. <laughs> 진짜 길 이뻐. 후후. 야, 아, 진짜 시원하고 멋있고 가슴 뻥 뚫리고 말로 무슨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품고 가니까 아, 미쳤다니 미쳤다. 아, 거의 다 왔는데. 바뀌었다. 아, 씨, 망했다.
더 위험할 것 같은데?
으차. 그냥 앞으로 쭉 가요. 그냥 형님 앞으로 쭉. 그냥. 됐다. 하나, 하나, 둘, 셋. 앞에 들어다, 앞에. 오케이. 다음 목적지는 죽도입니다. 죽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가야 되는 곳, 죽도. 마지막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 거기는 무조건 가봐야 돼. 오프로드 바이크 타면. 아, 안 먹었다. Go! Go, go, go!
Look around you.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Open your mind.
예? 예? 하나, 둘, 셋!
The world has been left broken. Open your mind. The world has been left broken.
빤스 다 젖어. 빨래 건조기 하나 들고 다녀야겠다. 오늘 완전히 임도 재미지게 타고, 와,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여러분. 다 젖어가지고 나 부츠 지금 올리지도 않고 그냥 가네. 그러고 보니까. 와.